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역대하 파노라마 2장입니다. 성전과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함. 요절은 4절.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주 앞에서 향 재료를 사르며 항상 떡을 진설하며 안식일과 초하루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에 조석으로 번제를 드리려 하니 이는 이스라엘의 영원한 규례니이다. 2장의 내용은 성전 건축에 대한 준비 작업입니다. 1장에서 우선적으로 하나님께 번제를 드려 헌신을 다짐한 솔로몬은 성전 건축에 착수합니다. 역대상은 족보로 시작을 하고 있는데 역대하는 성전 건축 2장에서 7장까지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족보와 성전 건축은 불가분의 관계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거하실 성전은 금이나 은이나 나무로 세우는 것이 아니라 족보에 그 이름이 기록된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구속하신 자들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2장 22절. 도표를 보시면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고를 중심으로 첫째 단원은 1. 이에 담군, 작벌할 자, 감독 등을 선발하는데 2. 이스라엘에 우거하는 이방 사람들로 구성을 합니다. 둘째 단원은 3. 두로왕 후람에게 사신을 보내어 4. 성전 건축의 목적을 말하고 5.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증거한 후에 6. 공교한 공장 한 명과 백향목을 공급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셋째 단원은 후람의 회신인데 7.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을 송축하면서 8. 공교하고 총명한 사람과 백향목을 벌목하여 보내겠다고 합니다. 예, 보내겠다고 응답합니다. 첫째 단원 1절, 2절, 17절, 18절 건축할 봉사자 준비. 둘째 단원 3절에서 10절 두로 왕에게 지원을 요청함. 셋째 단원 1절에서 16절 성심으로 승낙하는 두로 왕. 주제 성전과 궁궐을 건축하기로 결심함. 기억 다윗 왕의 사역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성전 건축을 위한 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가. 예루살렘을 정복한 것도 성전 건축을 위한 준비요. 나. 법궤를 운반해 온 것도, 다. 건축 자재를 준비한 것도, 라. 터를 마련한 것도 성전 건축을 위한 준비요. 마. 그렇게 한 후에 마지막으로 식양 즉 설계도를 전달해주는 임무를 담당한 것입니다. 니은 그런가 하면 솔로몬 왕이 행한 사역은 성전을 건축하는 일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의 행적이 9장까지인데 성전 건축의 기사가 8장까지 계속이 됩니다. 그러면 성전 건축의 당위성이 무엇인가 하는 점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라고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25장 8절. 쉽게 말해서 하나님의 집이라는 것입니다. 바로의 노예였던 이스라엘 민족을 유월절 양의 피로 구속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목적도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줄 알리라 하십니다. 출애굽기 29장 46절. 이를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은 하나님이 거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은 건물이 아니라 자기 백성 중에 거하시기를 원하신다는 점입니다. 디귿, 하나님과 사람이 함께 거한 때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인류의 시조가 타락하기 이전의 창세기 1장 2장의 짧은 기간이었습니다. 그러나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자 로마서 5장 12절 함께 거함은 깨어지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의와 불법, 빛과 어두움이 고린도후서 6장 14절 함께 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들은 추방을 당했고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잃어버리신 것입니다. 리을, 이렇게 된 배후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찬탈하려는 사탄의 음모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포기하실 수가 없으셨던 것입니다. 내가 하리라. 창세기 3장 15절 즉 여호와의 후손을 보내셔서 사탄을 정복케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실 것을 선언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내가 나를 위하여 이를 이룰 것이라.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이사야서 48장 11절. 하나님 나라 건설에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과 명예가 걸려있다는 점을 명심한다는 것은 사활적으로 중요한 요점입니다. 미음, 성경 66권 중 창세기 1, 2장을 제외한 3장부터 요한계시록에 이르는 계시는 깨어진 하나님과 함께 거함을 회복하는 역사인 것입니다. 함께 거하심이 시내산 강림, 성막, 성전, 임마누엘, 교회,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다음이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라 해서 계시록 21장 3절 6절 완성이 될 프로젝트인 것입니다. 비읍, 하나님과 함께 거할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주 앞에서 향 재료를 사르며 항상 떡을 진설하며 안식일과 초하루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의 조석으로 번제를 4절 드리게 하기 위해서 성전은 주어진 것입니다. 시옷, 본문을 상고하면서 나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것은 이방 사람으로 17절 봉사케 하고 이방왕 후람에게 협조를 요청하는 것을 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당시의 세력 판도는 이스라엘이 두로를 정복할 수도 있고 명령할 수도 있는 처지였는데도 솔로몬이 정중하게 협조를 요청하고 있다는 것은 무엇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나라 건설에 참여하게 될, 즉 구원의 문이 열리게 될 것을 전망하게 합니다. 이런 맥락에서 이방인이었던 우리들도 지금 하나님과 함께 거할 성전을 건축하고 있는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첫째 단원 1절 2절 17절 18절 건축할 봉사자 준비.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을 건축하고 자기 권영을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1절 1. 솔로몬 이에 담군 7만과 산에 올라 작벌할 자 8만과 이를 감독할 자 3600을 뽑고 2절 2. 17절을 보면 전에 솔로몬의 부친 다윗이 이스라엘 땅에 거한 이방 사람을 조사하였더니 이제 솔로몬이 다시 조사하매 모두 15만 3600이니라 합니다. 기역. 그 중에 7만인은 담군, 즉 짐을 나르는 자가 되게 하였고 8만인은 산에서 벌목하게 하였고 3600인은 감독을 삼아 백성에게 일을 시키게 하였더라 합니다. 18절. 이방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전을 건축하는데 참여시킨 것을 마치 학대인 것인 양 여겨서는 아니 됩니다. 니은 하나님의 이사야 선지자로 내가 노하여 너를 쳤으나 이제는 나의 은혜로 너를 긍휼히 여겼은즉 이방인들이 너의 성벽을 쌓을 것이요 그 왕들이 너를 봉사할 것이며 하셨습니다. 이사야서 60장 10절. 이방인들이 성벽을 쌓고 봉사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 건설에 참여한다는 것이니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의 문이 열리게 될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전 건축을 위한 봉사자 준비입니다. 둘째 단원 3절에서 10절 두로 왕에게 지원을 요청함. 둘째 단원은 솔로몬 왕이 이방왕 후람에게 사신을 보내서 성전 건축을 위한 협조를 요청하는 내용입니다. 3. 사자를 두로 왕 후람에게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전에 내 부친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 거할 궁궐을 건축하게 한 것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 합니다. 3절. 기역. 이 점을 무엇이 부족한 양 여기서는 아니 됩니다. 물론 백향목은 레바논이 주산지였고 공귀한 공장은 이방이 더 발달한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유념해야 할 점은 당시 권세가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두로 왕 후람에게 명령을 할 수 있는 처지였다는 점입니다. 다윗의 명성이 열국에 퍼졌고 여호와께 열국으로 저를 두려워하게 하셨더라 합니다. 역대상 14장 17절. 그래서 두로 왕이 다윗을 가리켜 내 주 다윗이라 말하고 14절 솔로몬을 가리켜서도 내 주의 말씀이라 하는 것입니다. 15절. 그리하여 다윗 왕 때에도 두로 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자들과 백향목과 석수와 목수를 보내어 그 궁궐을 건축하게 하였던 것입니다. 역대상 14장 1절. 니은 당신이 전에 내 부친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 거할 궁궐을 건축하게 한 것 같이 3절 이라는 말은 이를 상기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인가? 솔로몬은 정복자적인 입장에서 강권적으로 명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참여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로 빌레몬서에서도 보는 바인데 바울은 빌레몬에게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많은 담력을 가지고 너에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 있으나 사랑을 인하여 도리어 간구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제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로라 합니다. 빌레몬서 1장 8절 14절. 4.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하는 4절은 4절 상반절 성전 건축의 목적을 밝히는 대목입니다. 기역 주 앞에서 향 재료를 사르며, 니은 항상 떡을 진설하며, 디귿 안식일과 초하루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에 조석으로 번제를 드리려 하니, 리을 이는 이스라엘의 영원한 규례이니이다 합니다. 4절 하반절. 미음 두로는 베니게의 작은 도시 국가입니다. 그런데 100만이 넘는 대군을 역대상 21장 5절 거느린 솔로몬이 구차하게 들릴 수도 있는 설명을 할 필요가 있단 말인가? 아닙니다. 샤르는 향, 진설할 떡, 매일 드리는 번제 등은 그리스도에게서 참 것으로 성취가 되어 장차 이방인들에게 전파되어야 할 복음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영원한 규례라 하는 것입니다. 5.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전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보다 크심이라. 5절 한 것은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광대하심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기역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치 못하겠거든 하는 말은 6절 상반절 이방의 우상을 염두에 두고 하는 말입니다. 우상은 신당에 세워두는 것이지만 창조주 하나님 천지의 대주재가 되신 하나님은 건물 안에 갇혀있는 분이 아니란 뜻입니다. 이 말은 마치 이방인의 사도로 세움을 받은 바울이 아데네 신전들을 보고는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유를 지으신 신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신다 하고 사도행전 17장 24절 증거한 말씀을 연상케 합니다. 니은 그래서 내가 누구간데 어찌 능히 위하여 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이니이다 하고 6절 하반절 이방인 왕 앞에서 자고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자신을 최대한으로 낮추고 있는 것을 봅니다. 왜 그런가? 하나님만을 높여드리기 위해서입니다. 6. 이제 청컨대 당신은 금, 은, 동, 철로 제조하며 자색, 홍색, 청색 실로 직조하며 또 아로새길 줄 아는 공교한 공장 하나를 내게 보내어 내 부친 다윗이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예비한 나의 공교한 공장과 함께 일하게 하고. 7절. 기역 솔로몬은 두 가지를 요청합니다. 첫째는 공교한 공장이고 둘째는 또 레바논에서 백향목과 잣나무와 백단목을 내게로 보내소서 합니다. 8절. 왜냐하면 이와 같이 나를 위하여 재목을 많이 예비하게 하소서. 내가 건축하려 하는 전은 크고 화려할 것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9절. 니은 솔로몬은 크고 화려하다는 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가 건축할 성전은 클 것이다. 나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크신 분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화려할 것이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셔야 할 분이시기 때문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서 내가 알거니와 당신의 종은 레바논에서 벌목을 잘하나니 내 종이 당신의 종을 도울지라 합니다. 8절 하반절. 디귿 내 종이 당신의 종을 도울 것이라는 말을 주목하시기를 바랍니다. 무슨 뜻인가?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전을 건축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이 점을 신약성경에서는 이는 이 둘로 유대인과 이방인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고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2장 15절 16절. 리을 솔로몬은 강압적으로 요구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수고에는 상당한 보상이 따르게 될 것까지를 말합니다. 내가 당신의 벌목하는 종에게 용정한 밀 2만 석과 보리 2만 석과 포도주 2만 말과 기름 2만 말을 주리이다 합니다. 10절. 이는 대충 생각해도 엄청난 보상인 것입니다. 주님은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하십니다. 계시록 22장 12절. 이것이 두로 왕에게 지원을 요청함입니다. 셋째 단원 11절에서 16절 성심으로 승낙하는 두로 왕. 셋째 단원은 후람의 답장인데 솔로몬의 요청에 대한 응답입니다. 우선적으로 생각하게 되는 것은 다윗이 은혜를 베풀기 위해서 암몬의 왕 나하스에게 사신을 보내었을 때 배척하고 모욕한 것과 같지 않다는 점입니다. 역대상 19장. 만일 그렇게 했다면 두로도 심판을 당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후람의 응답도 통찰력을 가지고 상고해야 마땅합니다. 7. 두로왕 후람이 솔로몬에게 답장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그 왕을 삼으셨도다 합니다. 11절. 기억 후람의 첫마디는 하나님이 백성을 사랑하신다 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말합니다. 그래서 목자 없는 양과 같지 않게 하시려고 니은 당신을 세워 그 왕을 삼으셨도다 합니다. 11절. 그리고 하나님을 디귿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라고 말합니다. 디귿 그러므로 송축을 받으실지로다 합니다. 12절 상반절. 이는 배척과는 반대되는 일종의 영접이었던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고백인가? 리을 이 모든 일이 일차적으로는 솔로몬 당시에 되어진 일이지만 구속사라는 맥락으로 보면 한시 곧 너의 아들이라. 역대상 17장 11절 이라한 그리스도께서 다윗의 자손으로 오셔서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하실 하나님의 나라 건설에 이방인이 봉사하게 될 것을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8. 이런 의미가 다윗 왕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시고 명철과 총명을 풍부하시사 능히 여호와를 위하여 전을 건축하고 자기 권영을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게 하시도다 하는 13절 말에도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기억 내가 이제 공교하고 총명한 사람을 보내오니 전에 내 부친 후람에게 속하였던 자라. 이 사람은 단의 여자 중 한 여인의 아들이요 그 아비는 두로 사람이라. 능히 금, 은, 동, 철과 돌과 나무와 자색, 청색, 홍색 실과 가는 베로 이를 잘하며 또 모든 아로새기는 일에 익숙하고 모든 기묘한 식양에 능한 자니 당신의 공교한 공장과 당신의 부친 내 주 다윗의 공교한 공장과 함께 일하게 하소서 합니다. 13절 14절. 솔로몬은 나의 공교한 공장과 함께 일하게 하고 라고 말하고 7절 하반절 후람은 내 주 다윗의 공교한 공장과 함께 일하소서 하고 화답합니다. 14절 하반절. 이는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가 되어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후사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 에베소서 3장 6절 참여하는 자가 될 것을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니은 내 주의 말씀하신 밀과 보리와 기름과 포도주는 주의 종들에게 보내소서. 우리가 레바논에서 당신의 쓰실 만큼 벌목하여 떼를 엮어 바다에 띄어 욥바로 보내리니 당신은 수운하여 예루살렘으로 올리소서 하였더라 합니다. 15절 16절. 유대인과 이방인이 함께 역사함으로 하나님의 성전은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9. 묵상해 보겠습니다. 기역 솔로몬이 이방왕 후람에게 사신을 보낸 구속사적 의미에 대해서, 니은 솔로몬의 메시지에 나타난 복음적인 요소에 대해서, 디귿 후람의 응답에 나타난 영접의 의미에 대해서.